안녕하세요. 파워볼지효입니다. 미국에서 복권의 인기는 대단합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 전역 복권 판매액은 팔백억 달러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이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구십조 오백억 원입니다. 지금부터 미국 복권의 양대 산맥인 파워볼과 메가 밀리언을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 지효의 영상을 잘 봐주시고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또 제가 언제 특급 정보를 드릴지 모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미국 복권의 양대 산맥으로 파워볼과 메가밀리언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둘은 우리에게 익숙한 숫자 맞추기 방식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데요. 파워볼은 일부터 육십구까지 숫자 중 다섯 개와 파워볼 이십육 개 중 한 개를 맞춰야 합니다. 메가밀리언도 이와 유사하게 일부터 오십육까지 숫자 중 다섯 개를 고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일부터 사십육까지 숫자 중 한 개를 골라 맞춰야 합니다. 이렇게 숫자를 맞춰서 받는 금액은 얼마일까요? 지난해 메가밀리언은 수개월간 일 등 당첨자가 나타나지 않아 당첨금 액수가 치솟았죠. 이때 일 등 당첨금은 육억 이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칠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금액을 받을 확률은 자그마치 이억 오천팔백구십구만 분의 일! 당첨금도 어마어마하지만 확률도 어마어마하네요. 혹시나 미국 여행 중에 산 복권이 당첨돼 기쁘지만 당첨금 수령을 할 수 없을 것 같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세금을 조금 더 많이 내야 하긴 하지만 외국인도 미국 복권 당첨금을 합법적으로 수령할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당첨금을 받으려면 미국에 직접 방문해 수령하셔야 하는 점을 잊지 마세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디에 계셔도 재테크는 필수입니다. 재테크에 대해 고민 있으시거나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파워볼 가족방에는 수많은 가족분들과 상당한 실력을 가진 여러 전문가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와 함께 하신다면 확실한 수익은 보장해드릴 수 있습니다. 긴 말 긴 설명보다 수익으로 보답드리는 게 가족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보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워볼 가족방 입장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아래에 파워볼 정보 공유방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